안녕하세요, 뜨유입니다. 오늘은 대바늘보다는 약간 쉬운 코바늘로 뜨는 포근한 강아지 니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실은 소프트붐붐 수면사면 다 되고요. 네, 오늘 강아지 니트 한번 떠보겠습니다. 예, 옷의 진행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예, 이거 목둘레를 먼저 뜨고요. 가슴 부분, 지금 쓰는 건 코수를 쓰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삼각형 부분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몸통 부분을 4단을 뜰 겁니다. 그리고 등을 덮는 부분을 만들 거예요. 네, 등 부분에는 세 번의 줄임이 있을 거고요. 네, 처음에는 모사용 8호 바늘로 사슬뜨기 29코를 해주세요. 네, 29코를 다 뜨셨으면 코바늘 6호로 바꾸셔서 네, 편물을 동그랗게 만들 거니까요. 네, 처음 만들었던 코에 빼뜨기로 이어줍니다. 이제 한길 긴뜨기 29코를 할 건데요. 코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 마커로 표시를 해서 네, 요거까지 한 15코 만들겠다, 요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프트 붐붐이 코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요. 네, 대충 이 정도면 몇 코 되겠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리고 코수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제 센치에 맞게, 센치에 좀 신경 쓰시면 네, 옷이 잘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첫 코에 3코 떠넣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이 옷의 중간 부분이 될 거기 때문에 마커를 해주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그냥 쭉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코가 보이지 않으니까 손으로 만지면 코가 어디 있는지 더 잘 알 수 있거든요. 눈으로 보는 것보다 손으로 만져가면서 하시면 편합니다. 네, 한 바퀴 돌고 왔고요. 빼뜨기로 이어주었습니다. 센치는 4cm 나왔네요. 이제 이 마커한 부분이 편물의 중간 부분이 돼야 되고, 제가 7코를 뜰 거기 때문에 짧은뜨기로 2칸 정도 건너갔습니다. 7코기 때문에 4코 정도를 뜨면 될 것 같아요. 마커 있는 부분까지. 네, 기둥코 3개 세웠고요. 네, 한길긴뜨기 7코 해주세요. 네, 다음 단에는 한길긴뜨기 8코, 처음 떴던 곳에 2코를 늘려서 지금 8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9코 해주세요.
네, 가슴 부분 4단도 한길긴뜨기 9코. 네, 9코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가슴 부분은 10cm 정도 뜨려고 했는데요. 10cm가 됐고요. 이 부분은 잠깐 그냥 내비두시고 이제 실을 달아서 삼각형 부분을 뜰 거예요. 사슬 하나 만들어서 사슬뜨기 7코, 그리고 기둥코 3개 세우시고 네, 여기다가 한길긴뜨기가 7개 되도록 해줍니다. 네, 밑에 있는 코 2코 지나서 거기다 꼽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단에는 2코 정도 들어갑니다. 자, 여기다가 빼뜨기로 해서 이어주고 이번에는 6코 할 거예요. 이미 한 코 만들었으니까 5코만 더 만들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5코, 네, 밑에 있는 편물은 2코 지나서 네, 이어주고요. 네, 이번에는 4코, 한 개 만들었으니까 3코만 더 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3코, 이번이 삼각형의 마지막 단이에요. 한쪽 삼각형은 다 됐고요. 요거는 아까 가슴 부분 밑에 있었던 코고요. 이번에는 편물의 중간 부분을 표시해 주겠습니다. 여기가 중간인데 세 코가 끝난 부분이 조금 남았죠? 이 부분은 짧은뜨기로 건너가시면 되겠습니다. 치수 재보니까 11cm 정도 나왔습니다. 네, 역순으로 이제 3코, 4코, 6코, 7코의 순서대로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밑에 편물 2코 지나서 한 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삼각형이 다 완성됐습니다. 제가 왜 굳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가면서 옷을 만드냐면요. 이제 목이 덮이는 그런 디자인이 싫더라고요. 실내에서도 좀 입힐 수 있고 강아지가 좀 편안해 보이는 그런 옷을 만들고 싶어서 이제 이런 옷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제는 편물을 이어줄 건데요. 겨드랑이 사슬 5코 하고 기둥코 3개에 8코를 해주세요. 8코를 해주신 다음에 가슴 부분에 9코를 주워주세요. 네, 전체가 39코가 돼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겨드랑이는 5코. 네, 삼각형의 편물에 왔는데요. 삼각형 부분에는 10코씩 주워주세요. 중간 부분에 표시를 할게요. 예, 여기까지 5코씩 들어가면 되겠죠?
네, 10코가 다 떠졌고요. 이번에는 우측 삼각형에도 10코를 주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겨드랑이 할 때 기둥코 3개 세운 거 있기 때문에 지금 한길긴뜨기 9코만 우선 해주겠습니다. 예, 여기 기둥코 3개 세운 곳에 뜨기로 연결하면 한길긴뜨기가 10개가 되는 거죠. 네, 다음에는 아까 겨드랑이를 사슬 5코를 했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도 5개를 해주겠습니다. 네, 이제는 한 코 하나씩 삥 둘러주시는데요. 이거를 4단을 해주세요. 자, 4단을 하고 왔습니다. 예, 편을 반 접어서 중간 부분에 표시를 하겠습니다. 네, 4단 떴고요. 네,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네, 위에 부분 10cm, 11cm 정도 나왔네요. 등 부분, 예, 가운데 부분 마커한 부분서부터 15코, 좌우로 15코씩만 뜰 거예요. 그래서 총 30코만 등 부분을 뜨겠습니다. 15코에 마커를 했습니다.
마커를 하고 보니까 아까 실이 끝난 부분이, 뜨개질 끝난 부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짧은뜨기로 두 코만 건너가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한길 긴뜨기로 30코 해주겠습니다. 네, 30코가 거의 다 떠졌고요. 다음에는 한길긴뜨기를 13코 해주세요. 13코 한 다음에 3코를 한 번에 떠서 3코 모아뜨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 마커로 표시를 했어요. 이제 한길긴뜨기 13개를 해주세요. 네, 다음에는 한길긴뜨기를 쭉 뜨시는데요. 맨 마지막에 안 뜨시는 방법으로 끝에만 하나씩 줄여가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뜨지 않는 걸로 그렇게 두 단, 두 단 떴거든요. 이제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10개, 10코를 해주세요. 10코 해주시고 난 다음에 3코를 한 번에 또 떠주겠습니다. 네, 마커를 할게요. 네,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10코를 해주세요.
네, 두 번의 세 코 모아뜨기가 됐고요. 네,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를 마지막에 한 코씩 안 뜨는 방식으로 두 단을 떠주세요. 네, 보시면 마지막에 한 코를 안 뜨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 코씩 줄여나가는 거죠. 자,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7코를 하시고요. 3코 모아뜨기를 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7코를 해서 세 번의 3코 모아뜨기가 끝났습니다. 네, 그 다음 단은 그냥 한길긴뜨기 쭉 해주셨고요. 그리고 지금은 마지막 단입니다. 짧은뜨기 2개, 긴뜨기 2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 계속 하시다가 4코 남겨 놓으시고 4코 남겨두시고 긴뜨기 2개, 그리고 짧은뜨기 2개 이렇게 해서 옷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마커를 전부 빼줄게요. 네, 코바늘 옷은 금방 완성되는 장점은 있는데 좀 편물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만들 때 여유분을 대바늘 조끼보다 좀 주셔야 돼요. 대바늘은 짝짝 늘어나지만 이 코바늘 옷은 좀 늘어나는 게 조금 덜합니다.
자, 여기 팔구멍이 났는데요. 여기서 그만하고 싶으신 분은 짧은뜨기로 돌려주셔도 되고요. 네, 저는 팔을 달고 싶어서 한번 팔을 달아 보겠습니다. 사슬 하나 하시고요. 삼각형 부분에 전부 5코씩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부 한길 긴뜨기로 들어갈 거예요. 실을 달아서 여기도 한길긴뜨기 5코, 그 다음 부분도 한길긴뜨기 5코, 네, 다음 단도 5코 해서 15코가 되면 이거를 3단을 해주세요. 네, 두 번째 단, 2단 완성됐고요. 네, 3단. 네, 3단도 다 뜨고 왔습니다. 네, 실을 잘라주겠습니다. 네, 팔이 완성됐고요. 예, 코바늘의 특성상 이렇게 구멍이 숭덩숭덩 난 편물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싫으신 분은 좀 가는 수면사로 해서 촘촘하게 뜨시면 되는데, 이거를 촘촘하게 뜨시면 또 옷이 무거워지기 때문에 좀 짙은 색 수면사로 뜨시면 구멍이 안 보이거든요. 자, 팔이 완성됐고요. 실 이렇게 숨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끝까지 숨겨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옷이 다 완성됐고요.
네, 밑에는 17. 네, 전에 떴던 옷 보여드릴게요. 색이 진하니까 구멍이 잘 안 보이죠? 근데 색이 옅은 게 예쁘긴 하네요. 자, 대바늘 버전보다는 좀 쉬운 코바늘 포근한 강아지 니트 뜨기였습니다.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